여러분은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거듭나셨습니까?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사회, 국가, 세계와 어떤 관계를 갖는 것입니까? 혹시 여러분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 나는 천국 백성이기에 더 이상 이 세상과는 상관이 없다. 교회는 주님이 통치하시는 은혜로운 영역이고 세상은 사망 권세가 지배하는 마귀의 영역이다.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 그저 전도의 대상일 뿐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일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습니다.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, 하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신 것입니다. 이제 이 세상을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. 인생의 모든 영역 중에서 만유의 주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단 일 센티미터도 없다. 여러분, 우리가 이걸 좀 한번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. 여러분, 타이타닉호 영화를 보셨을 것입니다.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부딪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탄 수많은 사람들이 결국 바다에 빠져서 죽게 되죠. 그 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구명보트로 가급적이면 더 많은 사람을 구하는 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이 침몰해가는 타이타닉호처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그냥 믿지 않는 사람을 전도해서 구원의 방주인 교회로 인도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이 세상은 침몰하는 타이타닉이 아닙니다. 오히려 그것은 큰 바다에 떠가고 있는 큰 배와도 같습니다. 겉은 멀쩡한 배지만 속은 썩어 있어요. 왜냐하면 그 배의 주인이 되는 선장이 악과 불의로 통치하는 사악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 배 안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선장 안에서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분이 하늘에서 헬리콥터를 타고 이 사악한 선장 일당을 쫓아내고 그가 새로운 선장이 되었습니다. 그는 이전 선장과는 달리 사랑과 공의로 사람들을 섬기는 선한 선장이었습니다. 그가 이제 이 배의 키를 쥐고 있는 주인이 됐습니다. 그가 바로 마귀를 쫓아내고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이제 이 배는 변해야 합니다. 과거 온 배가 악습과 불의한 관행으로 가득 차 있었는데 그것 하나하나 고치고 그야말로 정의로운 배로 만드는 것입니다.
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참 주인이심을 세상 속에 선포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믿고 구원받고 자유를 얻고 그리고 그 주님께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. 아울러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그분의 뜻에 합당하게 올바른 모습으로 회복시키고 고쳐가는 것입니다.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사회가 보다 나은 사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합니다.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.